안녕하세요. 짜증내는 남자 짜나입니다. 아, 오늘의 부제 삼성은 어디로 흘러가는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한민국 국민 혹은 세계인들이 삼성을 모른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한국에서 삼성이란 뭐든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기기에 관련된 거의 대부분을요. 생각만 하셔도 삼성에는 냉장고도 나오고 차도 나왔고 뭐 프린터, 컴퓨터, 다양한 기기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제일 유명한 건 핸드폰이겠죠. 근데 그러면 삼성은 다만 그런 기기만 만드냐? 아니요. 반도체라고 이제 전기차가 지금 대세잖아요. 거기 안에 들어갈 움직일 수 있게끔 혹은 프로그램을 넣을 수 있는 어, 하드웨어를 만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성은 애플과 혹은 반도체를 이끌어주는 티에스엠씨와도 경쟁을 하는 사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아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오늘 여기 이 삼성에 원래 회장님은 돌아가셨고 부회장인 이재용 씨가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법무부 이재용의 오 년간 취업 제한, 이천이십칠 년 경영 복귀, 이재용의 취업 제한 통보, 혹은 이재용 특경법상 취업 제한. 뭐 결국에는 실형으로 선고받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취업 제한을 통보받았고, 그래서 경영활동에 관여할 수가 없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건을 잠시 좀 더 전으로 돌려보면은 결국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팔십육억 팔천만 원의 회사돈을 횡령해서 뇌물로 준 혐의로 인해 이 징역을 받았고, 그 다음에 요 죄로 인해서 가중처벌법으로 이렇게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 플러스로 해서 똑같은 내용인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십칠 년도에 경영 복귀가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어, 이로써 지금 당장으로 이 신문기사만 본다면은 삼성은 결국에 지금 유명한 사람은 사실 잘 모르실 테지만 결국에 선장이 없는 배로서 지금 당장은 남게 되었습니다. 물론 주식, 저도 삼성 주식을 조금, 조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분들이 어, 영상을 올려주시는 걸로 통했을 때는 이재용은 분명 십구 년도 그때부터 어, 무일푼으로 받으면서 경영에 참여하고 있었는데요. 때문에 월급을, 고용노동을, 임금을 받지 않고 한 상태라서 사실상 경영에, 어, 요것을 경영 활동에 차, 어, 취업 활동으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임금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 취업 활동이 아니다 이러면은 현재적으로 여태까지 했던 거와 같이 갈 수 있고, 혹은 그것이 인정이 안 된다면은 안, 안타깝게도 삼성은 앞으로 요 선장이 없는 채로 애플과 티에스엠씨와 싸워야 될 것입니다. 사실 티에스엠씨 반도체 그 기술력을 따라잡기 위해서 삼성은 여태까지 큰 돈을 들여왔고 앞으로도 계속 들여야 될 판인데, 선장이 없는 채로 나아가게 된다면은 기술력은 점점 더 떨어질 수가 있다고 보는 게 제 생각입니다. 때문에 한국에서 유일하게, 한국에서 진짜 유일하게 제일 큰 기업이고 세계에서 내비칠 수 있는 만한 기업이라고 보는데, 대체 왜 한국 정부는 <laughs> 어쩌자고 이런 처벌을 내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네들 국회의원들 죄들은 다 덮어주면서 말이죠. 뭐 진짜 덮었는지 안 덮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뇌물을 건네서 이렇게 이 년 육 개월 선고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을 잘 이끌어 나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은 거의 지금 무너진 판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 말고는 사실 한국이 큰 기업이라고 할 만한 게 뭐 엘지? 엘지라고 하더라도 삼성의 이름 하에는 아무래도 작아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때문에 삼성이 제일로 크려면은 강력한 지도자가 이끌어주면서 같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정부는 무슨 생각인지, 아니 법을 적용시켜가지고 대체 무슨 생각인지 막아버리고 있네요. 자신애들의 나아갈 수 있게끔 끌어주는 마차를 죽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는 지켜봐야죠. 이것들 진짜. 그래가지고 사실상 어 아까 전에 뭐 국회의원들 그 사람들 죄를 다 숨겨준다? 뭐 여기 이렇게 어떤 분의 댓글에 의해서 예, 댓글들을 이렇게 모아봤는데 혹시라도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공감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근데 참 이 정부가 어디로, 아니죠. 사실 뭐 판사분들, 판사분들이 이렇게 한 거지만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에, 참 제발 잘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